1921년 개교한 경복고등학교는 90년대 농구스타 우지원, 전희철을 배출한 농구 명문이자 1974년 고교 평준화 이후 CEO를 가장 많이 배출한 명문 고교인데요.
그래서 저희 학교는 정치, 경제, 문화, 체육 이런 등등에서 굉장히 많은 선배들이 배치를 다양하게 되어 있어요. 연예계 쪽에도 많이 계시고 훨씬 더 많은 거로 저희들이 알고 있고요.
고 유태흥 전 대법원장, 이한동 전 국무총리, 민일영 대법관 등 법조계와 방상훈 조선일보 사장, 김재호 동아일보 사장, 손병두 KBS 이사장 등 언론계까지 동문들의 스펙이 대단한 경복고등학교. 그렇다면 연예인 동문들의 스펙은 어떨지 살펴봤습니다. SM엔터테인먼트 이수만 대표 역시 경복고 출신으로 서울대에 진학했고, 신동엽과 함께 방송반 활동을 했다는 유희열 또한 서울대에 진학했는데요. 이 밖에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임성훈입니다.
이수만의 2년 선배로 알려진 MC 임성훈은 연세대 사학과에,
우선.
그 영어 교원 자격증이랑 국어 교원 자격증.
윌리엄 왕자와 수영 대결을 펼쳤던 영국 유학파 배우 김지석은 경복고 졸업 후 한국외대 독어교육학과에 입학했는데요. 여기에 중앙대 연극영화과에 입학한 손창민, 공형진, 김범 또한 경복고 출신이라고 하니 어머, 동문들 학벌 한번 끝내주네요.
제 친구들은 다 학력고사 전국 수석이고 지금 다 판검사들이에요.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각계 최고의 유명인사들과 연예계 최고의 스타들까지 화려한 동문을 자랑하는 경복고가 명단공개 5위에 올랐습니다.